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찾아온 맛과 건강의 세계. 우리가 매일 먹는 음식이 건강에 이로울 수도 독이 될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이번에 소개할 음식 재료는 20대가 즐겨 먹는 두유와 귀리입니다. 첫 번째 재료 두유는 식물성 단백질이 풍부한 대두 음료입니다. 유당이 없어 속이 편하고 콜레스테롤을 낮추는 데 도움이 됩니다. 하지만 가당 두유는 당분이 높아 다이어트 중이라면 성분 확인이 필요해요. 또한 알레르기 체질은 대두 성분에 민감하게 반응할 수 있어요. 두 번째 재료 귀리는 식이섬유 베타글루칸이 풍부한 곡물입니다. 혈당 조절과 포만감 유지에 탁월해 아침 식사 대용으로도 좋아요. 하지만 익히지 않은 귀리는 소화가 어려워 배에 가스를 찰 수 있어요. 또한 물에 오래 불려야 하므로 준비 시간이 다소 필요합니다. 두유와 귀리는 함께 먹으면 영양소가 균형 잡혀 든든한 한 끼가 됩니다. 20대의 바쁜 아침을 채워주는 스마트하고 간편한 조합이에요. 그럼 지금부터 이 두 재료를 활용한 건강하고 든든한 요리 3가지 소개할게요. 첫 번째 요리는 두유귀리 오트밀입니다. 귀리 50g을 우유 대신 두유 200ml에 넣고 약불에서 5분간 끓여줍니다. 바나나 반 개를 썰어 넣고 시나몬 가루 약간과 견과류를 더해주세요. 단맛이 필요하다면 꿀 하나 작은 술을 마지막에 넣습니다. 고소한 두유와 쫀득한 귀리가 부드럽게 어우러지는 아침 한 그릇이에요. 식이섬유와 단백질이 듬뿍 들어있어 속이 든든하고 혈당도 안정됩니다. 두 번째 요리는 두유귀리 스무디입니다. 불린 귀리 30g과 두유 150ml, 냉동 바나나 반 개를 믹서에 넣고 갈아줍니다. 견과류 한 줌이나 아몬드 버터 반 큰술을 더하면 고소함이 배가 돼요. 믹서로 1분 정도 곱게 갈고 차갑게 마시면 포만감 높은 스무디 완성입니다. 아침 식사 대용이나 운동 전후 간편하게 마시기 좋아요. 세 번째 요리는 두유귀리 팬케이크입니다. 귀리 100g을 믹서에 곱게 갈아 귀리가루로 만들어주세요. 볼에 두유 100ml, 계란 1개, 귀리가루 4큰술, 베이킹파우더 반 작은술을 넣습니다. 소금 약간을 섞어 반죽을 만들고 팬에 중약불로 3분씩 앞뒤로 구워줍니다. 겉은 노릇하고 속은 촉촉한 팬케이크가 고소한 향과 함께 완성됩니다. 메이플 시럽이나 과일을 곁들이면 맛도 모양도 완벽한 건강 디저트가 돼요. 두유는 속을 편안하게 해주고 귀리는 혈당과 포만감을 조절해줘요. 바쁜 20대의 에너지와 건강을 모두 챙길 수 있는 균형 잡힌 식재료입니다. 간편하면서도 영양 가득한 이 조합. 매일 아침을 바꾸는 시작이 될 거예요. 여러분 오늘도 맛있는 하루 보내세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잊지 마시고요. 감사합니다.